형, 부탁이 있어요. 치트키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홀리 쉣! 진짜 치트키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맹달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해방덱 정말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단 모두 해방덱이고요. 특성을 떠나서 이 유닛들이 다 있으신 분들은 일단 이 덱 무조건 해보셔야 됩니다. 승률은 말할 것도 없고 PVP에서 승리 방정식을 익히는데 엄청나게 좋은 훈련이 됩니다. 자, PVP map 이렇게 구성돼 있죠? 제일 중요한 시작 패턴입니다. 일단 상대 SCV는 여기를 캐죠? 그래서 여기에 검은 무쇠를 던져줍니다. 제 SCV는 왼쪽으로 보내고요. 새끼용을 전진 배치해주면서 박스를 보호합니다. 가시 멧돼지로 박스를 먹습니다. 지금 8코스트 투자했죠? 이젠 또 조종사를 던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 상대가 몰려오는 쪽에. 깔끔하죠? 초반에 돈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순간적으로 재화가 터져나서 대지의 정령 나와서 포탑 부수고 우리 지휘관도 금방 나오죠? 스노우볼 굴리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왼쪽 포탑 먹고 전진 압박 펼치고 두 번째 자원이 리젠돼도 다 내 겁니다. 이 덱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이런 패턴으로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제 저녁에 한 판도 안 졌습니다. 자, 바로 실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이게 첫 판입니다. 상대는 티리온 덱. 자, 시작하자마자 할 게 많죠? 멧돼지로 박스 먹고 새끼용을 앞에 배치해둡니다. 일꾼은 왼쪽으로, 검은 무쇠는 오른쪽으로. 이제 상대가 몰린 쪽에 조종사 떨어뜨려야죠. 자, 이건 실수입니다. 첫 판이라 좀 어버버했습니다. 조종사를 먼저 떨어뜨렸으면 더 좋았겠죠. 자, 이러면 금전적으로 너무 이득이라서 스노우볼 계속 굴러갑니다. 상대는 돈이 마르고요. 이제 대지정령 출동시켜서 포탑 먹습니다. 어차피 저는 해방 유닛들이라서 저 포탑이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는 더욱 말리게 됩니다. 유닛으로 압박하면서 이제 두 번째 박스, 두 번째 금화들 또 다 제 거죠. 이건 완전히 말려 죽이는 전략입니다. 자, 어느 순간 상대 포탑은 피가 다 빠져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멧돼지 새끼용으로 커버, 일꾼 한 마리 보내고 중간으로 달려온다. 조종사 떨어뜨리면서 이 박스도 내꺼. 대지정령 출동하면 되죠. 어차피 저렴한 코스트 애들을 계속 내보내기 때문에 아구가 안 맞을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자원들도 모두 선점을 시작합니다. 아, 깔끔하죠. 자, 조종사 터뜨리면서 하피 처리하고, 다만 이 덱 파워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상대 메인 포탑을 빨리 못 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내 곳의 자원지를 점령하다시피 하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유닛을 우르르 내기가 상당히 버겁습니다.
자, 다음 판 새끼용 가시 멧돼지 둘 다 없죠? 상관없습니다. 검은 머리 오른쪽 늑대로 박스 먹고 일꾼 보내고 가시 멧돼지 나왔죠? 두 번째 박스 선점하고 새끼용 깔고 대지정령 소환. 지휘관 1코스트 됐죠? 병력 많은 곳에 조종사. 또 스노우볼 잘 굴러갑니다. 뒤치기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빈집털이 작살나죠. 중간부터 정신 차리고 다시 밀어붙인다 해도 이렇게 뒤치기 당하면 답이 없습니다. 아, 일단 정말 좋은 덱입니다. 자, 전방에 새끼용 깔고 박스 먹고 일꾼 보내고 검은 무쇠 보내고 지휘관 보내고 돈은 계속 불어납니다. 새끼용 깔고 조종사 한방, 포탑에 대지정령까지 이렇게 보내두고 저는 또 2차 자원 채집하면 되죠. 이렇게 돈 벌어서 해방 유닛 또 툭툭 보내고. 자, 어떻습니까? 감이 오시죠? 상대는 돈이 마르면서 의욕도 말라버립니다. 자, 이번 판도 멧돼지로 박스 하나 확보, 새끼용 카바 쳐놓고 왼쪽엔 SCV, 오른쪽엔 검은 무쇠. 자, 마지막 저 박스 한 개도 놓칠 수 없죠? 지휘관 보내면서 깔끔하게 네 곳 다 털었습니다. 자, 조종사 한번 떨어뜨려주고 대지정령 나올 차례죠? 상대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위에 안 봐도 되죠? 두 번째 자원지 또 툭툭 먹어주면서 보내고 싶은 곳에 소환만 하면 되죠? 정말 간단합니다. 자, 다음은 저코스트 야수덱. 우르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새끼용 깔아두고 멧돼지로 박스 먹으면서 빨간머리 오른쪽으로. 일단 저는 지휘관도 그렇고 조종사도 그렇고 지상유닛 광역딜을 넣기는 좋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만나도 또 나쁘지 않습니다. 오른쪽에 또 하피들이 오지만 지휘관 스킬에 일단 다 녹아버리죠. 상대는 이제 슬슬 돈이 말랐습니다. 자, 거미들 나와봤자 소용없죠? 이제 자원지 통제하면서 계속 압박하면 됩니다. 멀록덱도 그렇고 초반에 교전에서 너무 손해를 보면 거의 게임 회복 불능이죠. 자, 상대는 계속 수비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피들 조종사로 또 한방 컷 따세. 그리고 저 사각지대 뒤쪽에도 소환이 되기 때문에 저쪽에 하나 툭 던져놓으면 알아서 또 backdoor 가능합니다. 막아보려 하지만 정확한 딜 계산. 자, 오른쪽 빨간 머리 가운데 박스 캐고, 자, 지금 왼쪽에 티리온 가고일 소환됐죠? 아, 티리온으로 사드론 전략. 아, 근데 저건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다른 덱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해방덱이니깐요. 티리온이야 뭐 금방 잡아버리고 가고일 은신도 안 됐죠. 이제 이러면 저는 스노우볼을 굴리는 덱이니까 무조건 이기게 되죠. 아, 근데 물론 저기서 가고일이 은신을 통해서 잘 빠져나갔고 상대가 눈보라가 있었다면 당연히 위험합니다. 자, 이 경기 보시죠. 보디가드 세우고 박스 먹으면서 빨간머리 소환.
지금 상대 유닛들 보면 1대1로 전면전을 하면 제가 무조건 발리지만 이렇게 암살로 커버할 수 있죠. 지휘관도 나오면서 암살. 상대는 불꽃 꼬리 전사도 있습니다. 분명 덱 파워 면에서는 제가 밀리지만, 자, 지금 상대는 화염 정령도 있죠. 제 처리하기도 빡셉니다. 자, 다시 포탑 재도전. 자, 상대 뒤쪽에 불꽃 꼬리 전사를 배치했죠. 정말 싸움 잘하는 애들은 상대가 보유하고 있지만 이래서 해방 유닛으로 덱을 짠다면 초반부터 자원지 점령하고 밀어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못 이깁니다. 자, 이제 상대 슬슬 나오죠. 정직하게 싸우면 절대 못 이깁니다. 와, 그래도 그동안 피를 많이 깎아놔서 그나마 다행이죠. 자, 불꽃 꼬리 전사로 결국 또 수비해냅니다. 자, 이거 위험하죠. 자, 조종사 구석탱이에 배치. 아, 위험합니다. 위험하죠. 아, 보내놨던 조종사가 게임을 끝냅니다. 이게 제일 위험했던 판이었습니다. 자, 이후엔 다 비슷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실바나스 덱. 패턴은 똑같죠? 가운데 박스 두 개 노리고 우측에 빨간머리. 자, 가운데 늑대 달려오죠? 아, 조종사 살짝 늦으면서 박스 하나는 뺏겼습니다. 자, 하지만 깡비룡은 금방 처리되고 동시다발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좌측 포탑 먹을 수 있죠? 자, 상대는 누더기까지 있습니다. 저 정도 고코스트가 기지 내에서 수비를 하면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뚫기 힘듭니다. 사방으로 루트를 노려야 되고, 그리고 실바나스가 6코스트이기 때문에 상대는 굉장히 캐릭터를 더 내기 힘듭니다. 자, 하지만 두 번째 박스도 확보하면서 오른쪽에 누더기가 나왔죠. 누더기가 수비할 때는 무섭지만 막상 나오면 그냥 지나쳐버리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웨이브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 누더기도 흘려보내고 마지막 backdoor, 이걸로 끝장내면 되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 해보신 분이라면 꼭 오늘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